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한 주 잘 지냈어요? <laughs> 목소리 별로 힘이 없는데? 네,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다들 조금 처져 있을 수도 있어요. 장마철이 이제 시작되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고 건강 조심하고. 저번 주에 그 웨어러블 팔찌 만들 때, 근데 그때 그 전기가 통하는 실로 우리가 꼬매서 이렇게 LED 반짝반짝 빛이 났잖아요. 그 실 이름 혹시 아는 사람? <laughs> 그 실이 전도성 실이라고 해서 전기가 통하는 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가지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결해서 불빛이 나오게 연결했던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원리로, 네 맞아요, 진행을 했었던 팔찌 만들기 다들 어려우시면 유튜브에서 다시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고 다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 빨리 넘어가서 삼공이 이야기를 빨리 봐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삼공이가 어디를 돌아다니고 무엇이 필요한지 꼭 봐야 되니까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공이 불러볼게요. 삼공아!
청계천 너머로 해가 지고 밤이 되었어요. 2021년 서울에서 맞는 첫 밤이죠. 도시의 어둠이 내리자 밝게 빛나는 가게들이 상공이 눈에 띄었어요. 바로 을지로의 조명 가게들이었어요. 어찌나 예쁜 조명들이 많은지 상공이는 미래로 돌아갈 때 이 조명을 가져가야 하나 하고 고민을 했답니다. 그날 밤 상공이는 셔터가 내린 어느 가게 앞에서 잠이 들었어요. 예쁜 그래피티 앞이라 그런지 상공이는 신나는 꿈을 꾸었답니다. 세운상가 이곳저곳을 신나게 달리는 꿈이었어요. 잠을 자는 상공이의 코는 계속 실룩실룩 댔답니다. 아마 꿈속에서 낯선 냄새를 마음껏 맡는 모양이었어요.
302가 깊은 잠에 빠졌어요. 하긴 타임머신을 타고 왔지. 하루 종일 세운상가를 돌아다녔으니 피곤할 만도 하겠죠? 그런데 302가 너무 휑한 곳에서 자고 있어요. 302가 따뜻한 꿈을 꿀 수 있도록 예쁜 조명을 만들어서 302 머리맡에 놓을까요? 우리 저기 가 있는 기술자 전율님이 보낸 편지를 같이 읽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작은 조명기를 만들어 볼 건데, 자, 조명기가 우리가 방에 놓는 조명도 있고 뭐 지나가다 많이 보는 조명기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늘 만들 조명기는 뭔지 아주 궁금한데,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줄 그 방법을 알려주실 기술자님을 모셨습니다. 기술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세운상가에 있는 그 AV컴이라고 거기서 그 일을 하고 있는 최찬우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네, 최찬우 기술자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술자님, 그럼 저희가 이제 빠르게 만들기를 시작을 해볼 건데, 이게 작은 조명기가 어떤 건지 궁금해요.
예, 이 조명기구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가로등이라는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이 가로등이 저절로 켜졌다 꺼졌다 하잖아요. 이렇게 햇빛이 있을 때는 불이 안 켜지고 햇빛이 없을 때, 그러니까 껌껌해지면 자동적으로 불이 켜지는 거. 예, 예. 그런 원리입니다.
자동 센서 등으로 생각하면 되죠.
예. 예, 예, 예.
한번 이게 볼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선생님 미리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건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 스위치를 켜고 여기 이제 CDS라는 작은 부품이 있는데 요거를 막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이제 소리도 나고.
오, 빛이 없으면 켜지고 있으면 꺼지는, 이렇게 센서 있는, 네, 조명기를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만들기 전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요 주의할 점은 요게 좀 그 날카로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콘넥타에 이렇게 핀 같은 게 있어서 그 손에 찔릴 수 있으니까 꼭 그럴 적에 그 핀을 좀 주의해 주시고, 또 드라이버, 여기 보면 이거 소형으로 돼 있다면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질 때 심조수 할 때 특히 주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상당히 적은 게 있는데 그런 거 주의만 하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키트 확인을 해볼까요?
여기 키트 안에는 그 비닐 자크 봉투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담아 있는데, 요 부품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조립하면서 그 실장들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눈으로 이런 부품이 있다는 거 글씨 한번 눈여겨보고요.
네.
예, 이렇게 이제 다음 페이지에도 뭐 지지대라든지 스위치, 아크릴판, 배터리, 그 점퍼 케이블.
네.
그래서 특히 이 점퍼 케이블 그 빨간 글씨로 써져 있는 그 칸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따가 이제 조심해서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이제 만들어 보는데, 요런 이제 그 하얀 이렇게 네 개가 들고 볼트라는 거 알고 계시죠? 볼트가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요거하고 그다음에 이런 이제 아크릴 판이 들어있는데 이게 투명하진 않잖아요. 이렇게 선생님 보면.
네. 보니까 안 그러네.
예, 예. 근데 여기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뭐 기스가 나고 이런 거 나지 말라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비늘을 하나 이렇게 입혀놨어요. 그 여러분들이 그 학생들 지금 보고 있지만 이거 아크릴을 잡고 손톱으로 살짝 옆에를 귀퉁이를 이렇게 한번 긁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거 소리 나죠? 좀 싫은 소리인데, 굉장히 싫은 소리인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걸 뜯어주세요.
오.
이렇게 가감히 이렇게.
아, 뜯을 때.
선생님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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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그러면 이 글씨 이게 딱 떨어져요. 이거 굉장히 깨끗해져요.
깨끗해졌어요.
이렇게 벗기면 깨끗한데 이것도 방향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스위치라는 이게 사각으로 이렇게 뚫린 게 있는데 여기 방향이 자기 앞으로 봤을 때 그 자기 손으로 잡았을 때 오른쪽. 지금 화면에는 좀 이상하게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제 자기가 잡았다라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사각에 있으면 잘 안 보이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손톱 가리도 잘 안 보이네요.
네네.
<laughs> 예.
네모난 요 조그만 사각이 내 오른쪽에 오도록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비늘을 띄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아까 그 지지대라는 거 투명 이제 볼트 들어있는 거 있죠?
네.
볼트하고 이런 하얀 막대기 같은 거. 저희는 이제 요거를 지지대 주는데 볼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요 볼트를 이제 손으로 해도 돼요. 이건 드라이버로 사용 안 하시고 이렇게 손을 놓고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에 보면 이제 똑같이 홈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홈이 나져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껴서 돌려주면 돼요.
네네네. 아, 손으로 그냥 돌릴 수가 있네.
이렇게 손으로 돌려도 이게 잘 들어가요.
네.
이거는 이렇게 꼭 눌러주면 이렇게 돼요.
네.
네 구탱이를 다 똑같이 해줘야 돼요.
네네.
그럼 이제 여러분도 똑같이 선생님처럼 기술자처럼 이렇게 똑같이 한번 해주세요.
네.
예, 그럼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들 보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금방금방 따라와서.
예.
자, 그러면 네 귀퉁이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네. 다 열심히.
결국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요런 거 하면서 이제 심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심도 조이지만 이게 너무 조이다 보고 그러면 이게 아크릴이라는 게 이게 탄력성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아크릴 또 여기 이제 1mm짜리다 보니까 약간 휘청휘청하거든요.
네네. 부러질 수도 있구나.
부러질 수 있고, 여기 아까 얘기했지만 그 사각 구멍이 두 군데 동그란 구멍하고 뚫려져 있는데 여기 같은 건 주의를 좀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네네. 더 약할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두면, 자, 이렇게 보면, 예.
네. 혹시 지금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모서리 4개 다 했나요?
예, 천천히 하세요.
네, 좀 기다릴게요.
<laughs>
혹시 어려워요? 어렵진 않죠? 저기 다 했다.
다 했고, 네. 그러면 우리 천천히 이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이런 거 있죠? 빨간 거.
빨강색, 네, 선.
케이블에다가 스위치라고 시소 스위치 이렇게 시소처럼 생겨서 생긴 게 있어요. 근데 거기 안에 또 동그란 캡슐 같은 게 들어있을 거예요. 캡 같은 거. 요런 회색 캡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할 건데 회색 캡은 옆에다 이렇게 살짝 놔두고 우선 요거 여러분들 빨간색 스위치.
회색 캡. 빨간색. 네.
근데 요거 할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아크릴에다가 선생님이 누른 것처럼 이렇게 놓을 때 요 동그란 부분이 위로 가게 여기 보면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걸 힘으로 해서 눌러야 되지만 잘못 누르다 보면 요게 깨져요.
네.
근데 이게 좀 깨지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해서 요게 가운데를 누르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톡 소리가 났죠, 지금요. 그러면 이게 흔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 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셨죠?
동그란 부분이 위로 가도록 하고 살짝 힘 조절을 잘 해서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죠. 요 이제 스위치는 뭐냐면 집에 불 끄고 켜고 하는 원리 있죠?
네.
요것도 이제 배터리를 이용하다 보니까 이제 안 쓸 때는 이렇게 꺼놓으면, 예, 그런 배터리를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원리에서 이건 전원을 차단하고 켜주고 하는 스위치입니다.
꺼놓고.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네, 천천히 가볼게요.
자, 이제 제일 아크릴판 위에다가 부품을 붙이는 걸 할 텐데 이게 부품을 붙이는데 양면 테이프라는 거를 이용해서 붙일 거예요.
네.
양면 테이프가 한번 붙으면, 예, 그래서 신중을 기해서 붙여야 돼요.
잘 안 떨어지죠. 신중하셔야 된대요, 여러분.
<laughs> 왜냐면 한번 잘못 붙이면 떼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조금 집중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배터리 케이스인데 배터리는 1.5V짜리 4개가 들어가요.
네네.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1.5V AA라는 건전지가 들어가거든요. 뭐 건전지도 여러분 다 아까 뭐 맨 처음에 열어보셔서 다 있겠지만 요게 이제 4개가 들어가는데 요 뒤를 보면 요렇게 그 하얀 3M이라고 써 있는 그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요것도 아까부터 이제 손톱으로 이렇게 살짝 긁어주라는데 요것도 손톱을 이용해서 이거 띄면 양면 테이프가 떨어져요.
네.
요렇게 돼요.
네. 네네.
요렇게 되죠?
네.
요렇게 되고 요 선이 이쪽 밑으로 와야 돼요.
네.
저기 내 방향 쪽으로 아까 내 쪽으로 오게 하는데 요거는 대수인들은 끝에서 조금 떨어지게 요렇게 그냥 눌러주면 돼요.
아, 내 쪽으로.
그럼 눌러주면 안 떨어져요.
오, 역시 접착력이.
<laughs> 띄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laughs> 예.
<laughs> 또 우리 그 배터리 많이 붙여봐서 이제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잘.
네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예.
다 전문가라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붙였으면 다음에 그림 아까도 보셨지만 이제 여기서 다음에 릴레이라는 걸 붙일 거예요. 근데 여기 봉투에 또 이런 봉투가 있잖아요. 요 봉투에 꺼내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요 화면들 보면 요거 보이죠?
혹시,
요렇게 생긴 거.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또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네네. 양면 테이프가, 네.
근데 요 양면 테이프도 똑같이 방향이 있는데 여기 보면 빨간색이 있는 LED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일 텐데 요 삐죽한 부분이 위로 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삐죽한 부분이 위로.
요거를 여기 보면 이렇게 삐죽한 부분에서 이렇게 여러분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예.
네.
요거 이제 다시 화면으로 크게 해드릴게요. 천천히 먼저 붙이고, 자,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그쵸? 예.
여기 가까이 된 화면을 보면은 위치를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게 바뀌면 선 처리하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자, 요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 breadboard라는 게 이제 노란 게 요거 한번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꽂았다 뺐다, 예, 요거 해봤는데, 요거 노란 걸 갖고 왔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글씨는 안 써있지만 요렇게 벗기면 또 양면 테이프가 처리돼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breadboard 해봤어요. 네. 네.
요렇게.
지금은 이제 아크릴판에 다 붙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붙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선생님, 이거 여기 뭐 핀이 나왔는데 방향 어떻게 해?
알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세로로 이렇게 봤을 때 요 부분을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면 안 돼요. 이렇게 붙이면.
가로는 안 되고 세로로.
네, 세로로. 예, 그래서 요 세로를 똑같이 옆에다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요 일자선이 되게끔, 여기가 일자선으로 이렇게 쭉 가게끔 붙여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붙여주고,
네, 위쪽이 다 일자로 만날 수 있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요렇게 이제 하나 남았어요.
이제
이제 이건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 금방 할 수 있어요.
네, 금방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CDS 모듈. 요거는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제 산업 현장에서도 쓸 수 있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CDSR에서 이게 이제 우리 길거리에 가다 보면 가로등 있잖아요.
네, 아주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도로 옆에 불이 저절로 갑자기 불이 딱 들어왔다 또 새벽 되면 불이 딱 꺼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에 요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예, 예. 근데 예, 예.
CDS. 네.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여기 양면 테이프가 돼 있는데 요 양면 테이프를 똑같이 떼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것도 위쪽 선에 맞춰서, 네, 붙이면 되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여기서 핀이 위쪽으로 가게끔, 여기 삐죽한 부분 잘 잡히지 않을 것 같은데 요 삐죽한 부분이 위로 가게, 동그란 게 밑으로 오게.
뾰족한, 네, 삐죽한 부분이 위로 가야 된대요. 삼지창 모양이 위로 가게.
예. 그러면 여기 보면 아까 아크릴 붙이는데 여기 공간이 조금 남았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또 일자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붙여주면 다 이렇게들 하는 게 이제 1단계, 예, 끝난 거예요.
1단계. 지금 다 붙였는지 조금 기다렸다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다음 단계는 이제 여러분도 아다시피 선 연결하는 부분인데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voltage를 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이제 그 핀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화면 보여주면 선 연결하기가 있는데, 여기에 그 노란 거하고 검은 거하고 빨간 거하고 표시가 돼 있는 대로 꽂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빵판이라는 노란 부분에는 핀이 나온 걸 꽂는 거고, 나머지 핀 없는 거는 이런 부품에서 꽂아주는 거예요.
네.
예.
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꽂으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러면 좀 꽂아볼게요.
선생님도 한번, 예, 꽂아보겠습니다.
노란색, 어두운 색, 그 다음 빨강색 혹은 주황색을 순서대로.
네. 예. 여기 지금 그림에는 그 CDS라는 끝에 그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뭐 핀이 4개인데 요건 핀 3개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이 그림 같이 해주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까만색은 가운데 거 꽂아주고,
네, 지금 그 빵판 노란색 breadboard 안에 빨간색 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는 검정색 선을 연결하면 돼요. 그림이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연결을 해주셨나요? 네, 그러면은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면 그 배터리 부분에 선 나와 있고 스위치에 빨간 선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요쪽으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구멍이 나져 있을 거예요. 그 밑으로 해서 선을 빼주세요. 빨간 선을 스위치에서. 여기 지금 두 번째 이제 선 연결하기로 갈 거거든요.
네, 스위치 아래에 있는 선을 위로.
예, 네. 스위치 여기서 여기 선을 여기로 구멍으로 여기로 구멍이 뚫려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빼주면 돼요. 빼주는데 빨간 거하고 빨간 선끼리 여기 배터리에서도 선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붙들어져서 손으로 한 손으로 왼손으로 잡고 요거를 여러분 깐다 그러죠. 꽈 주시면 이렇게 두 선을 여기 이제 그 구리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잘 이렇게 말아져요. 선을. 예, 이렇게 요거는 이제 집에서도 많이 쓰는 건데 아까 설명드렸는데 그 요런 캡슐 같은 게 있었다 그랬죠?
네. 회색 캡슐.
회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요거를 여러분들 심으로 해도 좋고 여기다 넣고 이제 돌려준 다음에 여기 안에 넣고 요거 또 돌려줘요. 이렇게.
네.
요건 이제 기술자 선생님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거든요.
네.
예.
빨강색, 빨강색 선끼리 연결해서 캡으로 씌우고 그 다음에는 검정색 선을 연결하면 될까요?
예. 예. 이제 검정색은 여러분들이 다 붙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지금 선생님이 좀 다른 방법을 쓰고 있는데 요거는 상관없는 거고요. 이제 그 빨간 선에서도 요런 핀이 하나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빨간 부분에다가 또 똑같이 옆에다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빨간색 선 있는 부분에 옆에다가.
네, 여기 똑같이. 예, 예. 이제 선생님이 이제 요거 선 연결하기 다음 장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스위치 위쪽에 빨간 선도 다 연결을 했지요?
검은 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고요.
네, 검정색도 마찬가지로 아까 연결했던 그 판, 검은색 선이 있는 판 옆에다가 구멍에다가 하면 되고, 이거 한번 가까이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화면에?
요게 이제 그러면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핀이 3개, 검은 거, 빨간 거가 3개씩 이렇게 꽂혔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이제 선생님이 이제 선 연결하기는 이제 릴레이 부품들은 다 된 거고, 다음 단계에서는 요 릴레이라는 거 있었잖아요. 요 릴레이. 요 릴레이를 요 두 군데에다 이렇게 요 드라이버가 일자 드라이버가 있는데 십자 선 되고 일자 선 되는데 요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세요.
도라이버를 사용해서 맨 왼쪽에 있는 거.
예, 예. 왼쪽으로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 들지 말고 선생님처럼 선생님 들어서 했는데 바닥에서 이렇게 놓고 한번 풀어주고 또 옆에도 가운데 거도 이렇게 해서 풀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꽉 나올 때는 출고된다 그랬죠. 부품이 출고될 때는 요 너트가 꽉 조여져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풀어갖고 여기 아까 빨간 선 두 개를 요 부분에다가 여기 옆에를 보면 옆에 이렇게 보면 이제 구멍이 이렇게 열렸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네, 도라이버를 이용해서 왼쪽이랑 가운데에 있는 너트를 돌려서 헐겁게 해주고,
예, 예. 요거는 뭐, 예, 가운데, 왼쪽 쪽하고 여러분이 봤을 때 왼쪽, 그 다음 정 가운데 두 군데에다 요 선을 놓고 조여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빨간 계열의 선을 넣어서 다시 조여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손을 이제 아, 내가 힘을 줬을 때 됐겠다 할 적까지 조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아주 단단하게 연결이 됐어요.
예. 두 선이 있는데,
한 번만 더 가까이 보여주시겠어요?
네.
자, 요런 식으로 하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요 가까이 보신 것처럼.
삐죽한 거 두 개 선. 예. 보이나요? <laughs>
네.
네, 드라이버를 활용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연결하면 될까요?
그러면 이제 핀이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선생님이 이제 화면을 바꿔 드릴 건데, 요 부분에다가 이제 꽂아야 되겠죠. 요 부분.
네네네.
왼쪽에 있는 거는 아까 많이 꽂아진 빨간 불에 꽂고, 요 부분은 여기에 LED 들어갈 부분이거든요. 거기다 하나 꽂아주시면 돼요. 근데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선생님이 요 선 연결하는 거를 다음 장을 넘겨서 어떻게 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걸 보고 하시면 선생님 말도 했지만 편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네네. 네, PPT 화면을 한번 보고 설명을 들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연결한 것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스위치 쪽에랑 여기 LED 연결하는 선 하면 되죠.
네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왼쪽에 부분을 빨간 부분 쪽에다 그냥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로 그렇게 빨간 부분에 이렇게 빨간 거 하나 꽂고, 그러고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이제 또 이제 바꿔 드릴 텐데, 여기 보면 요거 이제 이거 하나 남았죠, 선. 요런 선 삐죽한 거 하나.
하나 남았어, 드디어.
요거는 뭐냐면 여기는 4개인데 여기 3개잖아요. 그쵸? 여기도 하나 꽂고, 그러면 이제 빨간 거하고 검은 거하고 이렇게 삐죽한 게 딱 나와 있을 거예요. 두 개가. 그쵸? 요 부분을 여기에 검은 거, 빨간 거, 예, 예.
빨간색.
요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요게 너무 적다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것 같죠?
<laughs> 네, 빨간색과 빨간색 위에는 검정색, 어두운 계열.
<laughs> 예, 예. 예, 요게 바뀌면 불이 안 들어와요.
아유, 조심해야겠다.
예, 예.
자, 그러면은 PPT 화면으로 한 번만 더 위치를 확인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저기 LED 꽂는 거까지 네, 선 연결이 다 되면 이제 LED 연결을 하면 돼요. 자,
이제 LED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이에요. 다 왔어요, 여러분.
예. 여기 보면 이제 여기 LED라 그래서 요 부분 끝에 보면 이제 그 뭐 노 암 적 숫 암 뭐 이렇게 써 있는 밑에 보면 LED라는 길쭉한 막대기 같은 거 있죠?
네네.
그거를 꽂아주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보면 밑에는 이렇게 판판한데 이제 거친 부분이 있어요. 거친 부분들이 오른쪽으로 해서 꽂아주면 돼요. 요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네, 바깥쪽으로 가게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게 이게 빛이 나오는 곳이잖아요.
그쵸. 예.
네네. 그래서 요거 한 번만 더 가까이 보일 수 있으세요?
예, 예, 예. 예.
LED는 이렇게 꽂는 거예요, 여러분. 자, 맨 오른쪽에 바깥쪽을 향하게 그 빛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향해서 꾹 눌러주면은 들어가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꾹 눌러서 들어갈 수 있게 하면은 저희가 거의 다 했어요.
네. 이제 배터리를 꽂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배터리 낄 적에 잘 껴줘야 돼요. 배터리가 극성이 바뀌면 안 되는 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알죠?
네네, 그럼요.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주 중요하죠.
예. 여기 이제 배터리를 꽂아주는데 여러분들 스프링 같이 나온 게 항시 마이너스고, 여기 보면 우선 표시돼 있는 대로 그 스프링 쪽으로 눌러줘서 이렇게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
4개. 네. 자, 이제 마지막 배터리를 끼는 순서예요.
네. 예. 이 배터리 끼고 나면 딱딱딱딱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그땐 여기 시소 스위치를 꺼주시면 돼요. 이거 보세요.
오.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근데 여러분들 보면 CDS라고 오른쪽에 이렇게 보면 오른쪽에 부품 CDS라고 그래서 빨간불하고 초록불이 굉장히 날카롭게, 뭐야, 날카롭다?
초록불.
좀 이상하네. 이렇게 불이 들어, LED라는 게 불이 들어와 있어요.
선명하게. 네.
선명하게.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아까 도라이바를 드렸는데 굉장히 소형을 드렸잖아요. 이게 왜 요걸 드렸냐면 여기 부분 십자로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가변 저항이라 해서 저항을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이런 조그만 도라이바를 줬는데 요거를 넣고 여기를 이렇게 보면 맞추다 보면 이렇게 맞춰요. 불이 들어오고 들어오고.
아.
이거 따라라 소리 나죠? 이게 어떤 원리냐면 여러분들이 있는 실내가 밝으냐 밝지 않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주는 겁니다.
오. 조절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게 이제 굉장히 섬세하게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손으로 보면 이렇게 두면 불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그러죠. 선생님 똑같이 했는데 이렇게 보면 껌껌하다 그러면 불이 들어오는, 자, 불이 들어오고 껌껌하지 않으면 예, 예.
오. 밝으면은 꺼지고.
그래서 제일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만들어 가서 이제 뭐 집을 가든지 아니면 딴 데서 공간에서 할 때는 여러분들이 요걸 또 맞춰줘야 돼. 그 공간에 맞춰서.
아.
요런 식으로 해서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다 해본 건데 안 되는 거는 주위에 선생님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선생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하고 <laughs> 손 들어서 요청하시면 여러분들 다 만들 수 있을 거고요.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예, 예.
오늘은 선을 많이 연결하는 작업이 있어서 조금 섬세하게 우리가 작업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시간이 좀 남았는데 이제 그 선 연결하는 화면을 남겨둘 테니까 그거 보고 이제 내가 어디가 잘못 껴졌는지 이런 거 한번 확인을 하면서 불 나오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제 조명기까지 만드는 걸 했어요. 선생님 오늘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영상으로 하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대면하면서 하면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을 텐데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습니까? 영상으로 한다는 것도 여러분이니까 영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재밌지 않아요?
재밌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오늘은 특별히 우리 중학생 <laughs> 기술자님들이랑 이렇게 오붓하게 <laughs> 하는 시간이어서 뭔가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네.
맞아. 불이 들어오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마지막 인사를 하고 그 연결선 어떻게 꽂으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할 테니까 만약에 안 된다 싶은데 내가 포기할 수 없다 싶으면은 우리가 또 이거 녹화된 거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가잖아요. 그거 보면서 하면 되고 오늘 만든 조명기는 또 어두울 때도 한번 해보고 네, 밝을 때도 한번 실험을 해보면서 재밌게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
오늘 이렇게 아주 도움이 되는 요런 우리 조명기와 그다음에 원리를 알 수 있는 요런 키트를 준비해 주신 기술자님 우리 감사드립니다. 최찬우 기술자님, 네, 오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고 우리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여러분, 하여튼 저기 기술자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는 세운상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끝나고 이렇게 아빠 아니면 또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엄마라든지 부모님하고 같이 여기 오시면 세운상가에 들려서 이렇게 방문해 주시면 다른 것도 많고 또 여기 청계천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경할 때도 많으니까 이 전자에 관심을 갖고 있으면 또 이거 맞는 걸 모른다 그러면 한번 또 나오는 것도 찾아오는 것도 <laughs> 굉장히 이 주소나 이런 거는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다 가르쳐 주실 거예요.
네. 네. 찾아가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언젠가 만날 날을 기다리며 또 선생님이랑 기술자님이랑 인사를 하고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했어요. 오늘 즐거웠어요.
고생했어요.
우리 중학생들이랑만 같이 해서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거 완성해요.